왜 모아가야 하냐, 금 투자 왜 해야 되느냐라고 생각한다면 저는 올해 발생한 두 가지 이벤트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음, 음, 음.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빠세 초대석, 예, 오랜만에 또 반가운 분을 모시고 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의 재발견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베스트셀러를 내셨던, 그래서 저희 방송에도 나와주셨던 예, 이고은 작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투자의 재발견에서 알려주셨던 원칙들을 한 번만 좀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책이었는지.
네, 어, 투자의 재발견은 어, 일단 우리 모두는 다 이제 투자자이기 때문에 어, 뭐 두려워하거나 뭐 이렇게 너무 기피하지 말고 이제 우리가 하는 어, 모든 활동은 투자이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산은 이제 재테크 관련된 이제 돈 관련된 자산뿐만 아니라 시간 자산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돈 자산, 시간 자산을 잘 운영하는 거의 농장주로서 투자를 잘해보자 이런 내용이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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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리고 책에서 어, 투자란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샀다 팔았다는 걸로 착각하신 경우가 많은데 사, 어, 그것은 투자의 일부이고 투자를 포괄적으로 정하면은 투자란 자산을 늘려가는 것이다.
음, 음, 네. 음, 음,
그러면은 자산을 우리 돈 관련된 자산뿐만 아니라 시간 자산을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잘 늘려가자.
음,
그래서 자산 거의 농장주가 되자 이런 내용이었고요.
네.
그래서 어, 투자의 좋은 원칙, 좋은 투자를 만들려면은 어, 자산을 싸게 사서 현금 흐름을 일으키면서 가치가 올라갈 때까지 마음 편하게 보유하면서 오랫동안 어, 그 자산을 계속해서 추가해 나가는 것, 이렇게 하면 좋은 투자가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 투자 원칙을 부동산 쪽에서는 어떻게 적용할지, 주식에서는 어떻게 적용하는지 이렇게 각 그 투자 방법마다 이제 각자의 자산과 투자 방법에 그 투자 원칙을 적용하는 방법을 담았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어 여기 나왔을 때는 이제 부동산 관련해서는 제가 그 전세 레버리지 투자에 적용하는 방법, 그리고 어 그리고 간단하게 이제 해외 배당 주식에 적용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금 옵션 매도는 아주 간단히 그런 식으로 아주 살짝씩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음, 네. 예, 아, 너무 좋았었고요. 그때 또 기억이 나는데 전세 레버리지 투자, 뭐 지금은 이제 부동산 시장이 조금 투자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됐지만 그래도 아마 첫 집을 마련하시는데 그것 때문에 아마 투자를 하셨던 분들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실거주하고 투자를 좀 분리해서 전세를 레버리지 끼고 사두는 더 좋은 쪽에 그렇게 하셨던 분들도 그때 댓글에다가 남겨주시기도 하셨었고요.
네.
어, 특히 또 이천이십일 년도는 해외 주식 좋았었잖아요. 그래서 추천해 주셨던 들 또 배당 투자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어, 제안해 주셨던 것 같고, 한국 배당 주식들은 조금 불안하니까 해외를 추천해 주셨었는데 마침 또 해외 시장은 좋았고 한국은 별로 안 좋았고 <laughs> 그랬었고요.
네.
또, 어, 이, 또 그때 저 정말 저희가 충격받았던 것 중에 하나가 이 금 투자였었어요. 금 투자에 대한 새로운 또 옵션 방법들을 알려주셔갖고 예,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올해 좀 다양한 좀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방법을 좀 알려주셨던 것들이 좋았던 것이 올해 투자가 좀 애매했어요, 다. 부동산도 그렇고 주식 쪽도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내년에 어떻게 투자할지에 대해서 굉장히 좀 궁금하신 분들도 많을 텐데 오늘 이제 그런 얘기들을 조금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예를 들어서 올해 한국 주식이 좀 안 좋았단 말이에요.
음.
예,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그 한국 주식으로 돈을 벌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근데 해외 주식은 여전히 좋았었고, 어, 돈을 버신 분들도 많고 그러더라고요. 그럼 이제 상반기 때 알려주셨던 해외 주식에 대한 그 배당, 투자 노하우? 그것들은 내년에도 그대로 좀 활용이 될까요?
네, 저는 이제 제가 그, 저, 강조했던 이제 그 어떤 포트폴리오 상의 이제 자산들이 이제 국내가, 국내 원화 베이스의 자산은 원화 부동산, 그리고 이제, 어, 그리고 이제 주식은 해외 배당주, 그리고 해외 배당주 중에서도 해외 배당 귀족주를 추천을 드렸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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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네. 음. 음. 네. 음. <laughs> 네. 네.
그런데, 어, 말씀하신 것처럼 부동산 쪽은 지금 아시다시피 가격이 많이 올라서 이제, 어, 저 같은 경우는 새롭게 투자를 하기는 지금 어려운 국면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네네.
어, 하지만 이제 우리 어차피 우리의 대부분의 자산은 원화로 되어 있고, 그리고 아마 많은 분들이 소득도 원화로 받으실 거기 때문에 이럴 때 원화 자산이 아닌 달러 자산을 가지고 가시는 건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이 달러 자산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가 바로 해외 배당 귀족주에 투자하는 거죠.
네. 음.
그래서 배당주로 많지만 배당 귀족주라면 최소 이십오 년 이상 한 해도 빠지지 않고 연속적으로 계속 배당을 늘려준 회사들이거든요.
음. 음.
그게 약 육십여 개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 우리가 그 배당 귀족주에 투자를 했을 때 안심할 수 있죠.
음.
배당이 끊기거나, 어, 삭감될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어, 우리 달러 자산을 환전해서 그 배당 귀족주에 투자를 해놓으면 그냥 마음 편하게 우리의 시간 소모 거의 없이 그냥 우리의 그, 어, 달러 자산이 그 배당이라는 황금알을 계속 낳아주는 거위가 되는 거죠.
음. 네. 그 해외 배당 귀족주요. 이십오 년 동안 이제 그 배당 금액이 줄지 않았다고 하는데 올해도 안 줄었어요.
그거를 매년, 매년 그거를 모니터링하기 때문에 만약 줄었거나 끊긴 기업이 있다면 탈락하게 됩니다.
음. 음. 음.
그 리스트는 이제 매년 새롭게 어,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어, 그 리스트를 보시고 그 안에서, 어, 각 업종별로 한 두세 개씩 해서 이제 사 모으시면 이제 셀프 배당 펀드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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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들에 대해서는 블로그나 이런 데서 좀 알려주시나요? 어떠나?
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laughs> 예, 블로그도 있고, 그리고 그, 어, 스페이스봄 닷컴이라는 홈페이지에 제가 한 열 개 정도를 이제 배당주가, 어, 지금 버블이 있는지 없는지를 간단하게 살펴볼 수 있는 차트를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laughs> 음. 네. 네네. 음. 음. 아, 네. 아무튼 이런 정보들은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해주고 계시니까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직접 이런 또 사이트들이라든지 정보를 좀 검색하실 수 있는 분들은 또 검색하셔도 예, 좋은 정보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해외 주식, 특히 이제 이 원화가 아닌, 원화가 아닌 다른 방법으로 투자하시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해외 배당 귀족주 투자는 여전히 유효하다. 예, 포트폴리오 바꿔가면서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상반기 때 저희가 정말 그 좀 새로운 방법이라고 했던 것들에 충격받았던 것이 금 투자 방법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또 여러 가지 또 이슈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 금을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다 까먹었어요.
네.
투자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다 까먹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그래서 한번 초보자들부터 시작해서 조금 이게 또 난이도가 있을 거잖아요. 한번 다양하게 좀 금을 투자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좀 소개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어, 일단 금에 왜 관심을 가져야 하나, 그것부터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제 투자란 자산을 늘려가는 걸 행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금 투자란 금을 모아가는 거죠.
음. 네. 네.
그런데 금을 모아가기만 하면 현금 흐름도 없고, 어, 우리가 이제 이 금을 팔기 전까지는 현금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어, 사람들이 관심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음. 음.
하지만 어, 일단 초보자 버전에서는 금을 모아가고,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공부가 선행된 다음에는 좀 심화 과정으로 금 옵션 매도라는 파생형 투자를 병행하시면 금에서도 현금 흐름을 어, 만들 수 있는 투자가 됩니다.
음. 어. 그럼 이렇게 현물을 사는 금이 방법이 있고, 어, 고차원적으로 가게 되면은 옵션 매도 파생 상품을 통해서, 어, 이건 좀 베팅을 해야 되는 것들이죠.
네, 어, 저는 이제 금, 우리가 이제 첫 번째 단계 금을 모아가고 자, 금이라는 자산을 늘려가면은 이 두 번째 옵션 매도도 상당히 안전해져요.
음. 음. 네.
그런데 어쨌든 이 부분은 이제 분명히 공부하셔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어, 좀 심화 과정으로 남겨놓고, 오늘은 일단 초보자 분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금 투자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음. 네. 아유, 그거 좋네요. 예. 금 투자 방법 세 가지.
네.
네. 첫 번째는 뭡니까?
네, 어, 저희가 왜 첫 번째 금을 왜 모아가야 하냐, 금 투자 왜 해야 되느냐라고 생각한다면 저는 올해 발생한 두 가지 이벤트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네. 음. 음. 음.
첫 번째는 올 여름에 아프가니스탄에서 이제 탈레반 정권으로 넘어가면서 많은 아프간인들이 그 탈출하고자 하는 그 필사적인 모습들이 언론에 많이 보도가 되었죠.
네. 음. 그렇죠. 음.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영화 모가디슈.
무슨 어떤 관계가 있어요?
그거는 전, 그 소말리아 내전 당시에 전쟁이 터지니까 이제 그 모든 시스템이 붕괴되고 이제 달러와 금 같은 것이 없으면 그 아주 필수적인 생활도 안 되는 거죠.
<laughs> 아, 네네. 음. 음. 그렇죠. 그러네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최악의 그런 위기에 대비해서 어느 정도는 금을 모아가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음.
그리고 마침 지금 금 가격이 다른 자산에 비해서 거의 오르지 않았고, 제가 이제 기준으로 삼는 달러 통화량 대비해서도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금을 모아가기에 좋은 시기라고 생각은 합니다.
음. 어.
그래서 저는 세 가지 방법으로 금을 모아가고 있는데요.
네.
일단 첫 번째는 우리가 이제 최악의 위기에 대비해야 되니까 실물금을 모아야겠죠.
음. 진짜고.
예, 왜냐면 전쟁이 났을 때를 대비해서 하는 건데 우리가 통장에 찍힌 금만 있으면 소용없을 수 있으니까.
음. 네. 그렇죠. 찾을 수도 없는데.
예, 그래서 첫 번째는 저는 실물금을 우선적으로 모아가고 있어요.
예. 이렇게 저, 저 이거 반지 금반지인데 뭐 이렇게 뭐 가- 반지, 팔찌 뭐 이런 거 말씀하는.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저는 이제 금은방 가서 이제 두 돈, 세 돈, 한 제 새끼 손톱만한 그 금덩어리도 모으고 있고, 네.
어, 어, 그쵸, 그쵸. 어, 조그맣게 바로 해달라서. 음, 음.
바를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금덩이, 진짜 말 그대로 돌, 돌덩이이기도 되고요.
금덩이. 어, 하긴 또 이 바 하면 또 이게 또 수- 세공비가 들어가니까 그러네요.
세공비가 또 <laughs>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방법은 이제 그, 그렇게 간편하게 금은방이나 어, 당근마켓에도 금이 어, 거래가 되기도 합니다.
응, 예, 음, 음.
예.
아, 그래요. 당근마켓은 참 놀라운 마켓이네요.
<laughs> 예, 그리고 어, 한 가지 팁을 드리면 금은방 중에서 그 상품권을 받으시는 곳이 있다면 거기서 이제 상품권으로 거래하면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는 방법도 되겠죠.
예, 음, 음. 아, 이게 카드로 사는 것보다 상품권이 그래도 그 현찰에 준하게 해주시나요?
어, 상품권을 우리가 살 때 할인해서 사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어, 그런 곳이 많진 않지만 어, 그런, 그런 이제 옵션이 있고요.
어, 음, 음,
그리고 이제 실물금을 이제 어느 정도 모아갔다고 하면 이제 전 두 번째로는 증권사에서 계, 그 계좌를 개설할 수 있는데 금 현물 계좌를 이용해서 어, 금을 또 삽니다.
음, 네, 음, 어,
그러면 그 계좌에 우리가 돈 입금하고 그 시세에 맞춰서 어, 금을 사면 그거에 맞춰서 우리가 산 금이 그 예탁 결제원에 보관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어,
네, 그래서 어, 그거는 이제 우리가 원하는 실물금이 가질 수 있는 위기 대비 효과는 없겠지만 어쨌든 이제 유동성에 이제 어, 이거는 이제 사실 제가 이제 금 옵션 매도를 위해서 이렇게 이제 유동성에 쉽게 이용하기 위해서 이거를 쓰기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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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제가 어 사실 꽤 최근에 발견해서 최근에 이제 시행하고 있는 방법인데 금 암호화폐를 모아가는 방법이에요.
음, 음. 금 암호화폐가 있어요?
네. <laughs>
오, 그게 뭐예요? 처음 처음 들어보네.
어, 이천십구 년에 이제 그 출시된 암호화폐인데요.
어, 네네, 네,
그 팍스지라는 암호화폐가 있습니다.
어, 네네,
그래서 금, 그 암호화폐는 팍소스라는 회사에서 이제 출시한 코인인데 그 회사가 보유한 금괴의 양과 똑같이 똑같은 양만큼만 코인을 발행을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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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그 코인 가격이 그 국제 금시세와 거의 같이 연동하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음. 그러면 그게 어차피 금값이 똑같은 거기 때문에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네.
그걸 투자하는 것이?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사실 금에 투자할 때 이제 실물금을 모을 때 실물금은 이제 제가 직접 금은방 가야 되고 번거롭고 또 관리, 그 보유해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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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런데 이거는 사실상 우리가 금 암호화폐를 사면 어, 실물금을 가진 거나 효과는 똑같죠. 왜냐면은 우리가 실물금을 갖고 있진 않지만 보관 증서를 갖고 있는 셈이고, 그만큼 이제 우리가 런던에 있는 금 보관소에 이게 실제로 그 금괴가 보관되어 있고 그 금괴 일련 번호가 그 코인에 다 기록이 되어 블록체인으로 그걸 증명하고 있기 때문에 어, 금 보관 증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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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최악의 위기 때 내가 금덩이를 가지고 비행기를 탔어요.
음.
그리고 제가 런던이나 미국이나 어디 다른 나라를 가도 제가 전자지갑과 암호화폐 그 비, 비밀번호만 알고 있으면 어디서든 인출이 거래가 가능한 거죠.
네. 음. 음. 아.
그래서 어, 그거는 이제 국제 금시세와 이제 연동이 되면서, 그리고 또 좋은 점은 단위가 달러로 거래된, 달러로 된다는 거.
음.
그러면 저희가 그 실물금이나 어, 그 현물 계좌는 원화로 단위가 되기 때문에 그 국제 금시세와 약간의 환율 미스매치가 있을 수 있지만 이 경우에는 달러로 연동이 되는 거죠.
어. 음. 네. 음. 어.
그래서 어, 이, 이 회사 한 달에 한 번씩 그 외부 감사를 받아서 보-, 실제로 금괴를 보유하고 있는가, 그리고 그 보유한 양과 그 코인 발행이 일치하는가를 감사를 받는다고 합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세 번째 방법으로 이 방법을 택했는데, 어, 당연히 제가 생각하지 못한 리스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만 백 퍼센트 하진 않고 제가 말씀드린 실물금, 현물계좌, 그리고 팍스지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을 다 병행해서 저는 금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아, 재밌다. <laughs> 예. 근데 이제 이게 금이라고 하는 게 뭐 갑자기 뭐 폭등을 하거나 이렇게 막 그 코인처럼 막 가격이 올라가지는 않으니까 정말 조금 뭐라 그럴까요? 어, 좀 최소한 인플레이션 이상, 그러니까 시장 수익률보다는 좀 높은, 많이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심심한, 재미가 없는 투자 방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렇, 그렇죠. 그래서 이 방금 말씀드린 금을 늘려가는 방법은 사실 누구나 하실 수 있는, 어, 정말 쉬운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예, 예. 음. 음, 음, 음. 네.
하지만 여기 말씀하신 대로 어, 이 평상시에 금을 모았을 때 어, 이 금을 보유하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투자 수익이 없잖아 하시면서 아쉬우신 분들은 이제 파생형 투자, 금 옵션 매도를 병행하는 방법을, 어, 그 원리를 같이 공부를 하시면서 실행을 하시면 굉장히 높은 현금 흐름도 같이 얻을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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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옵션 매도.
네.
예, 이름만 들어도 조금 일단 옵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낯설죠. <laughs> 생소하지만 이거를 그 좀 안, 굉장히 좀 안전하게 만드는 대비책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거를 원리와 그걸 잘 공부하시면 좀 비교적 안전하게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게 금 옵션 매도 투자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그거는 아마 좀 다른 기회에 깊게 깊게 한번 <laughs> 예, 풀어보도록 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다음 기회에 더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왜냐면 이게 또, 어, high return high risk 같은 경우는 좀 이 방송에서 불특정 대다수를 소개하게 되면 또, 어, 어설프게 하실 분도 있기 때문에 할 거면 공부를 제대로 해야 되니까, 예, 공부를 제대로 하실 분들을 위해서 좀 따로 그건 한번 좀, 어, 좀 다른 시간을 갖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아무튼 지금도 좀 안전하게 리스크를 좀 헤지해 가면서 여러 가지 위기 상황에서 우리가 금을 좀 어떻게 보면 투자하고 관리한다는 것은 의미가 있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렸던 것들이었었고요. 한번 이런 부분들도, 어, 상반기 때도 말씀해 주셨지만 지금 또 하나가 추가된 거 말씀하셨잖아요. 또 이 코인화된 것들이 있어서 예, 그것까지도 소개해드렸습니다.
아유, 아무튼 재밌네요, 이것도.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인사 말씀하실 때 상반기 때 이제 이런 이제 책 나온 거 가지고 강의도 하셨고 여러 가지 또 이런 포트폴리오 구성도 하셨다고 하셨는데 하반기 때 포트폴리오가 좀 더 다양해졌다고 말씀하셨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거의 자산을 더 늘렸는데 또 새로운 또 거위를 만드셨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음. 네.
어떤 거위를 만드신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어, 제가 하반기에 좀 집중한 거위는 방금 말씀드린 금 투자, 그리고 이제 금을, 금 투자에서도 금 암호화폐가 새롭게 이제 추가가 된 셈이고요.
<laughs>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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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리고 또 제가 유-, 그 관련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어, 영입하고 있는 자산 거위가 어, 암호 자산입니다.
음. 음. 암호자산.
예, 그래서 암호화폐 관련해서도, 어, 제가 이제 이더리움을 채굴을 하고 있고요.
네. 음. 와, 이더리움. 네.
<laughs> 네, 그리고 채굴을 하고, 그리고 그 채굴한 이더리움을 어떻게 또 가상세계에서 잘 운용할까, 이쪽에 되게 많은 관심을 갖고 연구 중에 있습니다.
<laughs> 예. 아, 이게 참 갈수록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더리움을 채굴을 했는데 그것들을 또 운영하는 방법이 또 있어요.
어, 이더리움을 이제 채굴한다는 의미는, 어, 제가 이제 어떤 특정한 컴퓨터들을 사서, 채굴기라고 불린 컴퓨터들을 사서 이제 그 이더리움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이제 관리하도록 그 일을 시키는 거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일을 하고 이제 그 컴퓨터들이 그 보상으로 이더리움을 받아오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저에게는 현금 흐름이 이더리움이 쌓이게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월급이 쌓이는 것처럼 이제 현금 흐름을 어떻게 이제 잘 운용해서 이걸 또 잘 늘려나갈까.
음, 음, 음,
이게 이제, 어, 지금의 저의 이제 연구 주제인 거죠.
음, 음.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이더리움 채굴 비용을 현찰로 받는데 그것들을 또 계속 아까 말씀하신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어, 재테크를 하시는 거죠, 이거와.
어, 그렇죠. 예, 투, 다양하게 이제 투자를 해서 이제 점점 늘려나가는 거죠.
네. 음, 음,
자산을 늘려나가는 것, 그게 투자니까요.
음. 알겠습니다. 아무튼 이고은 작가님, 이고은 대표님께서 하시는 것들을 따라하다 보면은 어, 지금 무엇이 제일 좀 사람들의 관심이 있고 이슈가 있고 어떤 또, 또 트렌드가 현재 어떻게 보면은 이런 경제적으로도 조금 이렇게 좀 유의미한 어떻게 보면 수익을 주는지를 알 수 있어가지고 그때 그 책 보고도 투자의 재발견 책 보고도 굉장히 머리가 깨었었는데 오늘 말씀 몇 가지 해주신 것만으로도 정말 또, 또 새로운 또 측면이 깨인 것 같아요. 책도 쓰실 거죠, 그래서?
네. <laughs>
<laughs> 예, 책도 쓰시게 되면 또 그거 가지고 또 논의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저희가 뭘 하면서 좀 이렇게 좀 자산을 더 굴릴 수 있을까요? 지금 말씀하신 방법 이외에 조금 더 저희가 좀 고민해야 되고, 뭐, 뭐, 그러니까 지금 당장 뭐 이거 사라 이런 게 아니라 뭘 공부하면 좋을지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항상, 어, 다른 분들께 추천?
음,
이런 이제 권유를 드릴 때 제가 하는 걸 말씀을 드려요.
음, 음,
예, 저희, 제가, 예, 제가 하고, 제가 관심 갖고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되니까 제가 하는 거니까.
어, 제일 확실하네. <laughs> 어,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지금 최근에 가장 관심을 가지고 집중하고 있는 것이 두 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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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금투자, 그리고 두 번째는 암호화폐입니다. 지금 가상세계가 앞으로도 굉장히 어, 무궁무진하게 커질 거고 우리의 그 삶을 굉장히 많이 바꿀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가상세계가 앞으로 커진다.
음, 네, 네, 음, 음,
그러면 가상세계에서의 자산은 무엇일까?
네,
우리가 가상세계에서 투자를 한다면 가상세계에서 늘려가야 할 자산은 무엇이고 어떻게 잘 늘릴 수 있을까?
음,
저는 투자 원칙은 동일합니다.
음,
예, 그래서 좋은 투자를 하기 위한 원칙을 제가 이제 계속 설명을 드렸고, 그 똑같은 원칙을 부동산, 주식, 뭐 금, 그리고 암호화폐에도 다 똑같이 적용해서 자산을 늘려가는 방법을 집중 연구하고 있죠.
음, 음,
그래서 저는 아마 내년에도 그 가상세계 쪽을 개-, 가상세계에서 어, 좋은 투자를 하기 위한 방법을 계속 연구하고 실행할 것 같아요.
음, 음. 이더리움을 이제 거기서 이제 나오시는 현금이 있으신 건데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채굴을 하시지 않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이더리움을 투자하는 것들은 어떤 건가요?
어, 우리가 이제 늘려야 할 좋은 자산인가?
네.
그럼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거는 자산의 가치를 나름대로, 물론 굉장히 어렵지만 나름대로는 어떻게든 평가를 해야 됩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어, 저도 어, 그 이제 이더리움 그 플랫폼이 이제 유지되고 있는데 이제 수수료를 이용해서 가스비라고 하는데 그걸 이용해서 제가 나름대로 가치 평가를 했는데 그 결과 현재 시세는 싸지 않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네. 음. 음. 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좋은 투자의 출발점은 좋은 자산을 싸게 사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더리움이 좋은 자산이라고 생각되지만 지금은 싸게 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 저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더리움은 가치 있다.
음. 네. 음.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늘려가야겠죠?
음. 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냥 거래소에서 사는 거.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저처럼 채굴을 하는 거.
음.
그런데 사는 거는 일단 싸지 않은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했고, 그리고 사면 그냥 이게 이제 가격이 오르기만을 바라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죠. 뭐 굉장히 소극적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되게 좀 뭐랄까, 그, 어, 내가 그 좋은 투자를 만들 수 있는 프레임이 아닌 것 같아서 저는 이제 일 번을 하지 않았고, 그래서 이 번 채굴을 할 경우에는 그 제가 현금 흐름 도, 저는 어떤 투자를 하든지 현금 흐름 도표를 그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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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제가 들어가는 투자 원금 대비, 어, 현금 흐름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예상을 해서 그거를 이제 수익률을 계산을 해봤을 때 저의 기준금리가 십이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것보다 훨씬 높은 투자 수익률이 나왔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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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와,
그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그 당시에.
대박. 예.
네, 그런데 지금은 그거보다 사실 더 높아졌죠.
음.
예, 지나고 보니까. 근데 사십 퍼센트가 예상이 된다면은 제 입장에서는 why not인 거예요.
음.
Why not?
음.
해봐야지.
음.
예, 그리고 설령 거기서 제 이제 예상이 틀려서 뭔가, 어, 수익률이 반토막 난다고 해도 이십 퍼센트. 그러면 저의 기준금리보다 여전히 또 높은 수익률이기 때문에 그래도 그 저는 그런 안전마진이 굉장히 많이 확보된 투자라고 생각을 해서, 어, 실행을 했죠.
음. 아, 이게 결국은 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조금 투자에 좀 임해야 되겠다. 소극적인 것들보다 남들 따라하는 것들보다는 적극적으로 좀 원리 원칙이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고, 어, 나만의 기준금리, 그러니까 연 이 정도 수익률은 계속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겠다라고 하는 목표가 있어야지 그 목표를 초과할 수 있는, 달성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어, 액션 플랜들이 나오게 되는데, 그것들을 그냥 일반적으로 뭐 이더리움 등 암호화폐를 사는 것들보다는 채굴하는 쪽으로 적극적으로 아마 그 방법을 찾으신 것 같고, 그 나오는 현금 가지고 또 새로운 또 재료, 새로운 투자를 하고 계셔서 자산을 늘려가는, 예, 그런 좀 투자를 하고 계시다고 하는, 정말 어떻게 보면은 귀감이 될 만한 <laughs> 예, 그런 방법을 말씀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어, 일반인들이 채굴하는 거는 어렵진 않아요. 장비를 좀 갖추면.
어, 저도 문과 출신이기 때문에 <laughs> 굉장히 심리적인 진입장벽이 좀 있었거든요.
그렇죠. 뭐 또 경영경제 쪽이시니까. 음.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문과 친구들은. 예, 저처럼.
네, 그래서 어, 근데 그거를 사실 극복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예. 음.
좀 쉽지 않지만.
음. 음.
그래서, 어, 그것만 넘어서면 사실, 어, 인터넷에서 어떻게 보면 좀, 근데 지금 가격이 많이 비싸요.
음.
그렇긴 하지만 만약에 이제, 어, 내가 하겠다라면은, 어, 인터넷에서 쉽게 사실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어, 약간의 좀 당연히 이제 그거를 실행하는 데 있어서 귀찮음과 그런 진입장벽이 좀 있지만, 어, 그래도 충분히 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알겠습니다. 어, 점점 아마 이제 투자로 돈을 벌 수 있는 것들, 다양한 이제 자산을 증가시킬 수 있는 수단들은 많아질 텐데 공짜로 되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뭔가 장벽이 분명히 있을 거고, 장벽이 있으니까 돈이 되는 것들 같고, 그 장벽을 좀, 어, 뚫고 넘어가야 된다는 그런 말씀까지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음.
아유, 이고은 대표님 얘기하다 보면 진짜, 어, 저도 내년, 내년에 또 다시 뵐 때는 채굴을 하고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어, 아무튼 내년에 또 책 나오게 되면은 그때 다시 한번 또 모시기로 하고요. 어, 마지막으로 저희 좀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한테 이천이십이 년도를 좀, 어, 좀 뭐 예측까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이런 시장들이 전개될 것이기 때문에 이후에는 이런 것들을 하면 좋겠다라고 좀 선배로서, 어, 성공한 선배로서 조금 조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사실 저도 지금 연말이기 때문에 이제, 어, 새해 계획 이런 거를 이제 많이 생각해 보게 되는데 결국에 중요한 거는, 어, 코어에 집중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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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코어에 집중한다. 네.
예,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어, 듣고 계시는 뭐 이렇게 경제나 뭐 재테크 투자 관련된 온갖 방송이나 뉴스가 얼마나 많아요.
음. 맞습니다.
콘텐츠는 사실 너무 많은데 이거를 다 이게 좋대 저게 좋대 하면서 이제 다 우왕좌왕 따라가려고 하면, 어, 이루어지는 게 없는 그 성과가 굉장히 낮은 것 같고, 그런 노이즈와 어, 코어를 어떻게 하면 잘 구분할 수 있을까?
너무 많죠. 음. 음.
그래서 저의 새해 목표를 말씀을 드리면 코어에 좀 더 집중하자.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좋은 투자를 만드는 원칙을 저는 찾았고 실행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어, 잘, 좀 더 집중하고, 어, 좀 더 잘 알 수 있을까에 저는 좀 더 집중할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어, 방금 이제 말씀드린 암호화폐 채굴 얘기도 여러분이 듣고 나서 헉, 저게 돈이 된대.
음. 음.
그래서 그냥, 어, 어떻게 보면 되게 좀 낮은 레벨에서 그냥 시도하기보다는 어, 저게 왜 돈이 될까?
음. 음. 네. 음.
저의 배경에는 어떤 원칙이 있는 걸까?
음.
저 사람은 왜 사지 않고 채굴을 할까?
음.
그리고 그런 블록체인은 왜 가치가 있는 걸까? 이런 거를 좀 코어에 집중해서, 어, 공부를 하시는 게 저는 훨씬 더 좀 장기적으로 도움이 되는 방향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아, 네. 너무 좋았고요. 저는 진짜 빠숑 세상답사기라고 하는 콘텐츠의 존재 이유가 그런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저도 똑같습니다. 이것들에 대해서 왜 <laughs> 이걸 공부해야 되고, 어, 결국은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본질에 코어에 집중하는 것이 정말 저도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데 똑같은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네요. 어, 엔에프티는 어떻게 보세요? 그럼 그것까지도 좀 염두에 두시는 건가요?
어, 제가 이제 십일월 초에 그 부산에서 열린, 어, 그때 옆에 그 무슨 머니페어 행사에서 이제 대표님도 왔다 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음. 예, 예. 거기 참석하셨었어요?
그 옆에서 엔에프티 페어가 열렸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거기에 이제 가, 구경을 갔다 왔죠.
아, 아, 아.
<laughs> 네, 그래서 사실 그 부분, 그 제가 그런 거를 이제 갔던 거는 정말 제가 몰랐던 그런 어떤 세상의 그런 흐름을 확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좀 엔에프티 쪽 아직은 좀 연구가 좀 미진한 편이지만 어쨌든 제가 이제 생각하고 있는 지금 이더리움에 대한 어떤 가치에는 분명히 그 엔에프티의 그 어떤 발전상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앞으로 이더, 이더리움이란 블록체인이 좀 더 많은 이더, 엔에프티를 포함해서 굉장히 많이 발전하고 좀 더 가치 있는 자산으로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이쪽에 투자를 하는 거고, 그 안에는 엔에프티에 대한 발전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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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무튼 거의 모든 분야에 대해서 연구 활동을 하시는 것 같고, 어, 그 코어에 집중해서 결국 이 코어가 나한테 어떤 수익을 알려주는지, 가져다 주는지에 대해서 좀 집중하는 이천이십이 년이 되자라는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정말 짧지만 굵게 좋은 메시지 전달해서 너무 감사해요.
<laughs> 아닙니다. 오늘, 어, 빠숑님 덕분에 여기, 어, 인사 그냥 왔다가 <laughs> 이렇게, 어, 촬영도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음. <laughs> 음. 네, 아무튼 저희가 또 뭐 강의 플랫폼도 있으니까 강의도 한번 모실 수 있으면 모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내년에 책이 나오게 되면 당연히 또 책 나온 것 같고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 이고은 작가님, 이고은 대표님 같은 경우는 정말 마음에 들었던 거 내가 정말 존경할 수밖에 없는 게 본인들이 본인이 돈을 벌고 있는 모습들을 그대로 말씀해 주시고 그거 가지고 어, 설명하고 계시니까 또 다른 전문가들하고는 또, 또 훨씬 더 어, 울림도 크고 저희가 배울 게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해요.
어, 아닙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죠.
<laughs> 혹시 뭐 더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laughs> 여러분께 그때도 이제 그 대표님과 나서서 똑같 비슷한 얘기를 했었는데, 어, 대표님도 항상 이제 노력하고 계시고 저도 이제 도움이 되는 어떤 이제 콘텐츠를 드리려고 노력은 하지만 그게 잘, 어, 얼마나 와, 가 닿는가 그 부분은 이제 고민하는 부분이, 어, 저는 항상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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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제가 그냥 이렇게 말로 해, 하고 그냥 어, 어, 뭐 이고은 작가 또는 뭐 대표님 말씀하신 게 좋구나 하고 휙 그냥 지나가지 않고, 어, 저도 많이 부족해서 계속 노력하고 있지만 여러분들도, 어, 정말 본질에 정말 집중해서 여러분들의 그 어떤 투자 성과를 이제 본, 진짜 낼 수 있는, 어, 새해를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마지막까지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건강하시고요. 저희 또 내년에 또 뵙도록 하죠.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